저희 알바생부터 모셔올게요. 알바생분.
네, 네.
그 많이 긴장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 <gasps> 손님이 백사십일 명이 왔는데요. <laughs> 일단은 장소 이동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피터가 아닌데.
아, 정말 미치겠다. 맨날 꽁꽁 싸매다가 이번에 특별히 조금 내려봤어요. 아, 진짜.
아무리 봐도 사기가 맞는 것 같...
사기치지 마.
아까 누가 알바생분 일단 모에모에 큉부터 하고 시작하라고 하셨는데
뭐라고요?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할 줄 알고 산대?
저기 있는 저 모에모에뀨 보이시죠? 이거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거 어떻게 하는지 시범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아, 시범이요? 아, 진짜 모르는 거예요?
아, 아 너무 어려워요.
진짜 모르는 거 맞아요?
네, 네, 너무 어려워요.
사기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뀨 하시면 됩니다. 알바생분, 자,
네, 사장님.
자 이제 하시라고요.
완전 쉬운데요?
<laughs>
어이, 시크, 나를, 뭘, 뭘, 완전 쉬운데요?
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뀨 냐옹.
어이, 시크, 나를, 뭐이, 뭐이, 큐.